식사들 하셨습니까? 요즘 선선하니 오토바이도 탈만한 것 같습니다. 예, 요즘 오토바이 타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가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풍을 즐기기 위해서 코스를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 듯 합니다. 여러분은 잘 계획하셔서 좋은 라이딩 코스 잡으셔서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요즘 많이 거론되고 썰도 난무하고 있는 오토바이 유로 5 plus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솔직히 저는 그닥 관심은 없었는데 구독자님의 요청도 있으셨고 해서 찾아보니 명확한 정보가 없이 그냥 썰만 난무하는 상황이라서 개념 정리를 살짝 해봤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문과 출신이고 공학에 대해서 쥐뿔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관련 자동차나 오토바이에 대한 지식이 한계가 있다 보니 탐구의 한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료는 국내 자료는 있는 것이 나무위키나 일부 기사밖에는 없어서 해외 자료를 많이 찾아봤습니다. 그래도 공부 시간이 일주일밖에 안 되는 데다가 제 자신의 한계가 있어서 그런지 제대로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틀린 부분이 있으면 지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료는 기사와 기술 자료를 많이 찾아봤는데 해외 오토바이 잡지에는 오래전부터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기획기사나 칼럼이 많았습니다. 해외에는 오토바이 연구소 제작자 칼럼이나 아주 전문적인 기사도 많던데 국내 기레기들은 그런 거 잘 안 쓰죠. 뭐 이유는 뻔할 겁니다. 기사를 써도 사람들이 많이 안 읽고 관심도 없고 돈이나 접대도 안 나오니까 그냥 정부에서 나오는 자료나 받아서 쓰고 업체에서 나오는 홍보글 써주고 뭐 그냥 뭐 뒷구적으로 뭐 부패나 얻어먹고 하는 생각으로 그럴 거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간 기사나 칼럼을 몇십 편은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개념 정도는 전달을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도 완전히 이해를 못했고 이야기가 어려워봐야 여러분도 이해를 못할 테니 가급적 쉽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단 유로 5가 있다는 것은 유로 1, 2, 3, 4, 6, 7이 있거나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렇게 오토바이와 매칭이 되니 어렵고 막막한데 여러분이나 저는 지금 유로 5를 넘어 6 시대에 살고 있고 생각보다는 우리 삶에 엄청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에 저도 놀랐습니다. 일단 현재는 유로 6 시대라고 했죠. 이는 어디에 적용되냐? 여러분의 자동차에는 벌써 적용이 돼서 사용하고 있지만은 너무 당연한 것이라서 별로 못 느끼고 있었을 뿐 아닌가 합니다. 대충 표현하자면 자동차 회사의 기술 개발과 기술 적용이 그냥 성능 향상을 위한 방법이라고 홍보는 하지만은 실상은 유로 기준에 맞추기 위한 방안으로 나온 기술이기도 하다는 생각까지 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도입 시기와 자동차 이륜차 변천사를 좀 정리해봤습니다. 뭐 이 표는 어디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만든 겁니다. 예, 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유로 기준에 맞춰야 하는 기준은 뭐 디젤 승용, 디젤 대형, 휘발유, 이륜차 뭐 이렇게 기준이 좀 상이합니다. 이륜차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유로 5는 2021년 시행인데 유예돼서 2024년부터 적용 중이죠. 유로 1 기준으로 유로 5는 최대한 30배부터 최저 한 5배 이상 차이를 보이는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 인증 기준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자동차는 더 빡센 기준을 좀 가졌죠. 그럼 유로 5가 오토바이 얼마나 어려운 기술이냐에 관한 이야기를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현재 유로 5 기술을 가진 나라는 일본, 유럽, 미국, 중국 등 일부 회사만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문제는 유로 6에 대응할 회사는 이 몇 나라 외에는 없다는 것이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일단 유로 5로 폭탄을 맞은 회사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거론된 내용은 외국의 기사를 읽고 제가 종합해서 쓴 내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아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정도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사가 어딨냐, 근거가 뭐냐라고 물으시면은 전 답 못합니다. 하도 짜집기를 해서 저도 근거는 기억에 없습니다. 이게 개인 유튜버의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확한 정보를 보고 싶은 분들은 원문 기사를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가장 큰 피해를 본 회사는 할리데이비슨입니다. 할리가 유럽에서 유로 5가 시작된 2020년부터 유럽 판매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회사가 휘청할 정도였죠. 없어진 모델로는 스트리트 750, 아이언 883, 48 1200이 가장 많이 팔리던 모델인데 유로 5 인증을 실패해서 수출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트윈캠 103, 밀워키 107 엔진도 유로 5 인증을 못 받아서 유럽에 못 팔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2001년도 인증을 받고 최초 인증 유예기간이 3년인 것을 이용해서 2023년까지 지금 간신히 팔아먹고 있었지만은 2024년 유로 5 도입으로 없어지면서 라인업이 이제 올해부터 확 줄었죠. 현재 순행 레볼루션 맥스 엔진의 팬아메리카, 그리고 그 엔진을 detune한 스포츠스터 나이트스타가 유로 5 인증을 받았지만은 국내 판매는 거의 없죠. 그리고 현재는 오일쿨러가 달린 윤행 밀워키 114하고 117 이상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순행 겸용인 CV의 밀워키 121 엔진 포함해서 4종류 엔진만 현재 유로 5 인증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앞으로 나올 스트리밍 이글 132, 135 포함해야지 5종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유로 6 인증을 받을 가능성을 가진 엔진은 순행 레볼루션 맥스와 스트림 이글 엔진뿐이라는 기사도 어디서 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인도산 750을 포기하고 히어로에서 만드는 단기통 공랭 440 이야기가 있었지만은 국내에 들어올까 뭐 그런 건 시간이 지나야 좀 알겠죠. 아마도 싸구려 할리는 들어오면 비싼 건 안 팔린다고 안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좀 글쎄올시다죠. 예, 인디언은 116 엔진이 유로 5 인증을 획득한 상태입니다. 이외에는 전부 순행 엔진이라 그리 크게 문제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럽업체 BMW는 공랭 R18이 유로 5 인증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판매가 폭망해서 반값에 9천을 헤매고 있죠. 순행 2기통은 문제가 전혀 없지만은 R엔진 등 일부 엔진은 계속 배기량과 압축비를 높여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KTM 두카티도 BMW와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유럽 오토바이 단종 모델은 두카티 몬스터 821, BMW는 R90 레이서, 그리고 BMW 650 스쿠터가 없어졌죠. 일본 메이크는 현재 아메리칸 크루저라고 하는 샤도우, 퓨리, 로얄스타, 드래그스타, 스티디 등 아메리칸 스타일 모델들이 거의 다 단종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많이 팔리는 모델인데도 단종하는 이유는 유로5 환경에 못 맞춰서 그렇습니다. 간혹 아직 단종이 안되고 나온다고 하는데 무슨 소리냐 할 분도 계시지만은 유로5가 적용 안되는 나라에서만 일부 팔고 있기 때문에 완전 단종된 것은 아닌 것이 맞기는 합니다. 그 외에도 많은 모델이 폭탄을 맞았습니다. 혼다는 공랭 4기통 CB1100이 없어졌고요. 마지막 수냉 V4 엔진인 VFR 800F, VFR 800X 크로스러너, 그리고 VFR 1200X 크로스 투어러가 없어졌고요. CB400도 없어졌죠. 스즈키는 수랭 4기통 S750, 버그만 400, 652, 야마하는 R6, R1이 없어졌습니다. XV950R과 SCR950, 야마하의 기함급 투어러 FJR 1300도 없어진다고 합니다. 예, 우리나라에는 수입 안 한 지가 좀 됐죠. 그리고 야마하는 기함급 R차인 R1이 없어지기는 하는데 완전 사라진 것이 아니라 트랙용으로는 계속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R1은 이제 도로 주행용은 없어지는 거죠. 가와사키는 J125, J300, 닌자 400, Z400, 닌자 H2, 닌자 H2SX가 단종 수순을 밟고 있다고 합니다. 고성능 투어러가 이제 없어지는 거네요. 나라에 보니 많은 변화가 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와닿지는 않는 것은 일상에 꼭 필요한 생필품이 아니라 취미 레저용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단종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사라진 일부 모델을 들여와서 타면 안 되는 것이냐라는 분들 있을 수 있죠. 현실적으로 환경검사를 통과 못해서 신규 등록이 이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예 안 되는 거죠. 환경검사를 안 하고 들어오는 예외 규정이 있기는 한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이민이나 주재원으로 나갔다가 현지에서 일정 기간 사용하다가 이삿짐으로 타고 들어오는 경우밖에는 현재로는 없습니다. 그것도 제작연식이 10년 넘으면은 국내 도입 불가합니다. 그리고 인증을 받아야 하는 차량 중 대표로 받는 차량 기준은 개별 자동차 인증을 받는 자동차와 동일한 제원의 이륜 자동차를 수입하는 경우 인증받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통과한 횟수는 10회 이내에서 수입되는 500대까지 이륜차 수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동차는 99대입니다. 50cc 미만의 경우 자동차 인증을 받은 이륜차와 동일 시점에 통과한 동일 제원의 19대, 그 외에는 개별 인증을 한 대 한 대 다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0cc가 못 들어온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 한 방에 인증받고 19대밖에 못 들어오는 거죠. 이거는 제작자동차 인증 및 검사 방법과 절차에 대한 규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우리가 모르고 있던 내용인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한 대 인증받으면 500대까지 수입이 된다. 예, 중요하죠. 인증 숫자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는 한 방에 500대 이내에서 조절해서 들여와야 하는 문제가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연 판매량이 500대가 안 나오게 물량을 조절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좀 의심을 좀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로 5에서 유로 5 플러스로 넘어가는 것이 뭐가 문제인데 이 난리냐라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유로 5 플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환경인증검사는 대기환경법, 자동차관리법, 소음진동법, 환경부 고시, 제작자동차 인증검사 및 검사 방법과 절차 등에 관한 규정 등 한마디로 겁나 복잡하고 서류도 많습니다. 개별 인증 하자면 하겠는데 관련법을 완전히 숙지 못하면 장난이 아닌 것이, 한 대 들여와서 빠꾸 맞으면은 다시 제작사로 되돌려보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거의 폐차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등록이 안 되니까 당연한 것이지만요. 거기다 검사 수수료가 국내 기사에는 거의 한 300만원 정도가 든다고 하는데, 제가 알아봤을 때 예전에도 한 350만원 정도 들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 국내에서 수입사가 폭리를 취해도 어쩔 수 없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몇 년 전 폭스바겐 아우디가 인증 사기를 친 이유를 알만합니다. 현재 이륜 자동차 포함 자동차 인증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만 이게 자동차는 유로 6, 이륜차는 유로 5 플러스 기준입니다. 시험기관은 개별 자동차 인증 또는 인증 생략에 필요한 배기가스 및 소음 시험 자동차를 주행거리가 6,400km 이하인 자동차로 선정해야 된다. 그리고 이륜 자동차는 1,000km, 이륜 자동차 중 배기량 50cc 미만은 전기자동차는 200km, 그러니까 뭐 새 차 갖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 개별 자동차 인증을 신청하는 경우 표에 따라 시험 대수를 선정한다. 다만 전기 이륜차는 제외한다. 이게 뭐냐면은 50cc 이상은 50대 이하로 수입하면 3대를 인증을 해야 되고요. 100대는 4대, 300대는 5대, 500대는 6대를 인증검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샘플링 검사죠. 그리고 동일 시점에 통과한 동일 제원의 자동차 중에서 불합격 판정을 받은 시험자동차 수의 2배를 선정하여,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한번 불합격 나오면은 2배수로 해야 된다는 거죠. 한 500대 수입하면 6대에서 12대를 인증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구성 운전계획 또는 이와 상응한 방법으로 3000km 이상 자동차 주행을 마친 후에 실시해야 된다. 이거는 뭐냐면 3000km 길들이기 해야 된다는 얘기죠. 배출가스 시험의 경우 원동기를 전부하 50시간을 포함한 100시간 운전 후에 실시한다. 이건 뭐냐면은 전부하는 뭐냐면은 최대 출력입니다. 최대 출력으로 50시간에서 100시간까지 운전한 다음에 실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50시간에서 100시간 동안 최대 출력으로 하면은 완전 똥차 되는 거죠. 그 외에도 뭐 무슨 뭐 SC03 모드, US06 모드, 뭐 하이웨이 주행 모드, 뭐 이런 무슨 이상한 말들 많이 나오는데요. 머리 아프죠? 그러니 탈락자가 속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유로 5 플러스를 감안하지 않은 법령으로 우리나라는 아직 확실한 개념 정리는 안 된 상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단 바뀐 법령도 이렇게 빡셀진데 외국 기사는 좀 더 황당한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모토시클리스모 매거진의 알도 발레니라는 기자가 쓴 기사입니다.
2003년 기사죠. 제가 이 기사를 가져온 것은 일단 가장 쉽게 설명해 놓은 기사여서 그렇습니다. 아마도 두카티 연구소의 연구개발 및 혁신연구소의 책임자인 엔지니어 파올로 콜롬보와 대담한 것을 기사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잡지 기사나 칼럼은 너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그나마 이해할 만한 것으로 예로 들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틀린 내용이 있으면 과감하게 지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기사 포함 몇몇 기사를 번역해서 자동차 정비하는 친구들에게 돌렸는데 돌아온 답이 너무 어렵다부터 이게 뭐요? 까지 뭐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뭐 아는 사람 아니 뭐 정확한 개념을 설명하지를 못해서 그냥 제가 아는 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유로 5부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유로 5 배출 제한은 자동차의 유로 6와 거의 유사하고 배출 기준은 더 엄격하죠. 수치에 관한 이야기는 앞에서 뭐 이야기해줬으니까 뭐 다르지는 않겠습니다. 배출 제한치가 너무 낮아서 특히 연료통 증발가스 배출도 재순환해야 되며 외부 배출을 못하게 막아야 한다는 이야기가 좀 포함되어 있고요. 오염방지 및 촉매의 내구성 문제가 또 거론이 됩니다. 일정 거리를 포함하는 테스트를 수행해야 하고, 그러니까 최대 속도가 130km를 넘는 오토바이 경우는 누적거리 한 35,000km를 측정을 해야 된답니다. 열화 계수를 사용하여 감쇄평가를 한다. 이 열화 계수가 뭔지 몰라갖고 찾아봤더니요, 동종 차량 배출가스 가스 보증기간까지 운행하는 경우 배출가스의 변화 상태를 추정하기 위해 사용하는 계수를 말한다. 이렇게 자동차 제작 인증 및 검사 방법과 절차 등에 관한 규정에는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저는. <laughs> CO2 배출은 유럽에서 최대한 적게 나와야 세금과 보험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예, 우리나라는 뭐 이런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OBD, 그러니까 온보드 경고죠. 예, 유로5에 도입된 혁신은 OBD다. 대시보드의 주황색 경고등을 켜서 경고하는 장치를 부착해야 한다. 이게 이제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화 점검. 유로5에서 도입한 가장 큰 혁신 중 하나가 실화라고 그러는데, 이 실화가 즉 시스템이 실화를 인식하는 기능입니다. 실화라는 것은 찐빠를 얘기하는 거죠. 요즘 엔진은 고급이어서 실화가 드문 현상이나 품질이 떨어지는 휘발유나 불량 휘발유 사용 국가를 감안한 엔진을 개발해야 한다. 결국은 돌리켜 얘기하면은 일반유 써도 된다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리고 람다 probe의 열화. 이 람다 probe가 결국은 뭐냐면 배기가스 클리닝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촉매가 수명을 다하는 경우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즉 경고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건 OBD하고 관련된 얘기입니다. 오토바이는 산소 센서로 측정값을 결과하고 모니터링을 하는데, 결론은 산소 센서로 촉매 성능을 감시하고 촉매든 산소 센서가 고장나면은 교환 수리를 해야 한다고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자동차 산소 센서가 고장나면 수리를 해야 되죠. 마찬가지 DPF나 촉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내가 이걸 <laughs> 왜 알아야 되나 살짝 멘붕이 오고 있는데, 유로5는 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요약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골치가 안 아프겠죠. 내용은 뭐 자막으로 보시죠.
저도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릅니다. 머리 쥐날라고 그러죠. 이 말대로면 오토바이가 무지하게 재미없어지는 상황이지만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럼 유로 5에서 유로 5 플러스로 가장 큰 변화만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첫째, 유로 5에 더해서 내구성 테스트까지 해야 되는 것이 유로 5 플러스입니다. 결론은 배기가스 인증 목표는 별 차이는 없는데 인증 과정이 겁나 빡세졌다는 것이죠. 테스트 거리, 시간, 검사 비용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힘들어지다 보니까 불합격을 밥 먹듯 한다고 합니다. 둘째, 엔진이나 작동부의 경고등이 들어와 수리를 해야 재작동되게 OBD2를 적용을 해야 된답니다. 현재 유로 5 플러스 이상은 DPF 경고등이 들어오거나 요소수가 떨어지면 운행이 안되게 되어 있죠. 또 일부 오토바이 메이커도 이런 메커니즘을 갖춘 곳이 있습니다. BMW가 엔진 오일 경고등이 들어오고 일정 주행거리가 초과하면은 시동이 안 걸리는 메커니즘도 저는 유로 5 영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셋째, 촉매 위치 및 센서의 변화입니다. 촉매가 중통에서 엔진 쪽으로 변경이 될 거라고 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냉간시 배기가스를 낮추기 위해서 그렇게 장치를 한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배기 센서도 전단, 후단에 각각 두 개를 설치해야 한답니다. 이제 직관배기는 영원히 사라졌다는 얘기가 되죠. 이제는 누구도 직관배기로는 인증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넷째, 오토바이 구조상 모든 규제를 수용할 수 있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공간 제약으로 자동차처럼 DPF나 요소수를 사용할 수는 없죠. 오로지 할 수 있는 것이 OBD, 그리고 중통촉매, 배기 센서 추가, 블로우가스나 연료 증발가스의 회수, 재사용이 이용될 수 있는 전부입니다. 거기다 유로5 플러스에서는 인증 절차의 까다로움 때문에 한계가 분명히 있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은 배기가스를 적게 나오는 엔진을 만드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방식으로 배기가스를 낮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배기가스를 낮추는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제조사들은 오토바이 특유의 재미를 잃지 않고 환경 규제를 피해나가는 법을 많이 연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기가스를 줄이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 detuning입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downsizing이죠. 엔진이 최고 출력, 최대 토크를 내게 설계를 하다 보면은 무조건 연료가 많이 들어가야 하고, 그러면 배기가스는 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출력을 제한하면은 무조건 유리한 배기가스 효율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출력을 줄이면 신제품이 팔릴까요? 당연히 고객은 외면하고 안 팔리겠죠. BMW 1250 GS가 130마력인데 새로운 연식 신제품이 나왔는데 110마력이라면은 누가 살까요? 안 사죠.
그래서 편법으로 배기량을 1250에서 1300으로 늘리고 거꾸로 detune해서 출력을 135마력 정도로 한 5마력만 늘게 만드는 꼼수를 쓴다고 합니다. 배기량 대비 출력이 느는 양이 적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나마 소비자에게 성능이 좋아졌다고 어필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덤으로 배기량도 늘고 출력도 늘었으니 가격도 비싸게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BMW, 할리, 혼다, 인디언 등 모든 메이커에서 배기량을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기량이 높아지는 만큼 출력을 덜 나오는 오토바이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쿼터급 250cc가 300, 350, 400, 500cc로 배기량을 늘리거나 미들급 652, 700, 750, 800, 그리고 1000cc는 1100, 1200, 1250, 1290, 1300으로 배기량이 늘어나는 것은 성능을 위한 배기량 up이 아니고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한 편법, 즉 detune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조사는 성능을 위한 것이라고 뻥치며 팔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가격도 미친듯이 올리고 있습니다. 둘째, 최첨단 고효율 엔진을 위해서 12대1에서 13.5대1의 고압축비 DOHC twin spark plug 가변 밸브를 채용하여 엔진 효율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그래야 연소실 내의 기화기를 완전히 연소하여 배출가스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업체에서는 많은 첨단 기술을 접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연비도 좋아지겠죠. 이런 기술은 사실 자동차 엔진이 먼저 적용된 상황이라서 혼다, 야마하, 스즈키, BMW, 인디언이 가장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셋째, 엔진 기통수를 줄이는 겁니다. OBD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통당 전자제어 및 감시 시스템을 필수적으로 적용해야 되죠. 제한된 오토바이 공간에 그런 장비를 다 집어넣는다는 것도 어렵고 문제도 증가하겠죠. 또한 제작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플래그십급의 골드윙이나 K1600 같이 가격을 신경 쓰지 않는 경우라면 문제가 없지만은 중간 배기량인 400, 650, 750, 800, 1000 등 4기통에 적용한다면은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2기통 엔진으로 점차 교체되고 있는 상황이 이런 시대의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기술력이 좋아져서 2기통도 예전의 4기통만큼 출력을 내는 기술을 이용하여 제작 원가를 줄이고 가볍고 성능 좋은 오토바이를 만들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이 되니 하는 것이지만은 모든 메이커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섯째, 유로5를 위한 엔진은 유로6를 염두에 두고 설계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혼다가 그래도 최근에 선보인 2기통 500, 800, 1100 엔진 등이 대표적이고 야마하 2기통, 3기통도 그렇다고 합니다. 스즈키 2기통 650, 750, 800, 1050 엔진이 대응 가능하고 인디언은 챌린저 스카우트 엔진이 대응이 된다고 합니다. BMW도 800, 900, 1300 엔진이 유로6를 생각하고 만든 엔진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정확한 유로 6 규격이나 테스트 방법이 나오지 않아서 확신은 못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지만은 여러분 중에 무시하는 나라가 있죠. 바로 중국이죠. 중국은 사실 오토바이 산업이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경제 개방 정책에 따라 90년대 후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신생업체들이 지금은 굴지 대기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전에 기업은 공산당에서 운영하던 국영기업이었죠. 특히 BMW 400에서 900까지 만들어주고 있는 론신그룹과 같은 회사인 보그는 혼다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레벨 500 엔진을 공급하는 것으로 의심받고 있는 회사로 사실은 엄청나게 대기업이죠. 같은 그룹 산하의 하우츠 스즈키 자생 모델 존테스도 있죠. 유럽 KTM은 CF모토와 350에서 890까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볼보를 만드는 저장지리 자동차 산하의 QJ 모터스는 이태리 회사를 인수하여 고급 브랜드로 성장시키고 있는 베넬리는 오래전부터 유로5에 대응하는 모델을 속속 선보이고 1000cc 이하 자동차에서 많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좀 시사하는 바가 있죠. 굴지 유명 메이커 리터급 이하는 다 중국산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중국산을 무시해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그리고 요즘 중국 회사들은 리터급 대배기량 투어링도 선보이고 있는 회사도 많습니다. 절대 무시할 존재가 못 되는 것이 중국의 오토바이 산업 같습니다. 솔직히 할리보다는 기술력에서 중국 업체가 한참 앞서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미칠 영향이 무엇이 있는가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겠죠. 우리에게 미칠 영향은 일단 등록 후 사용 중인 오토바이는 소음 문제만 이상이 없다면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 단종 모델의 부품 수급이나 정비는 문제가 되겠지만은 당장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제조사 유통사는 죽을 맛일 겁니다. 올해 3년 유예기간이 끝나면은 신규 판매가 안된다, 뭐 대리점에서만 판매가 된다, 어쩐다들 말이 많은데 확실한 정책이 발표된 것은 없는 듯 기사나 정부 발표가 없습니다. 그러니 썰만 난무하는 것이죠. 종합해보면은 유로 5 플러스 문제는 우리가 걱정할 문제는 아닌 듯하니 우리 소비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문제인 듯 보입니다. 다만 어떻게든 유통사가 재고 떨이 차량을 판매할 때 우리는 잘 보고 있다가 줍줍하면 되는 거죠. 이참에 똥값된 할리나 BMW 타볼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는 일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발등에 불이 훨훨 타고 있는데 정부 정책으로 휘발유까지 끼얹은 처맞은 회사도 있죠. 경영 실패로 회사가 부도가 나도 오토바이는 팔아야죠. 그래야 영업사원 월급이라도 주니까요. 나 같으면 그 회사 얼른 그만둘 것 같습니다. 만약에 회사에서 퇴직금까지 담보로 대출 땡기면은 제 경험상 골 때리는 일 생깁니다. 누구의 말을 빌리자면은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은 소비자야 즐기면 됩니다. 지금은 여유 있는 것 같죠? 올해 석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냥 기다리면은 우리에게는 복이 있을 거죠. 누구에게는 위기지만은 누구에게는 기회입니다. 이번 게임은 제작사 유통업체에게는 위기지만은 특히 취미레저 소비자인 우리에게는 아주 적절하고 아주 좋은 타이밍에 좋은 기회죠. 다만 앞으로 개발되는 오토바이는 추가적인 환경규제 장치에 따른 오토바이 가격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시선이 좀 지배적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술 경쟁 때문에 오토바이값 오르는 것보다 유통사에서 폭리를 취하기 위해서 가격을 올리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별 영향은 없을 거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다만 배달용으로 사용되는 400cc 이하 스쿠터가 된서리를 맡고 있습니다. 취미 레저용은 판매 실적이 많지 않으니까 인증 안하고 안 팔아도 되지만은 배달용은 좀 상황이 다르죠. 어떻게든 인증을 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배달용 스쿠터도 가격이 많이 상승할 것이라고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큰 문제일 겁니다. 실제로 많은 업체에서 유로5도 인증이 어려워서 인증에 계속 실패하여 곤란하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죠. 또한 2023년부터 시행될 유로 7이 모든 내연기관의 종말을 보이는 규격이 될 거라는 점입니다. 이후에는 절대 내연기관으로는 환경규제를 못 맞춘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전기충전 차량도 환경규제를 못 맞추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휘발유 중고 오토바이를 죽을 때까지 돌려타면 되는 거죠. 없어지기 전에 마음에 드는 오토바이 하나씩 이참에 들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유로 5 플러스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문과인 관계로 인지능력의 한계와 얇고 접시 같은 지식의 한계로 인해서 외국의 기사와 컬럼을 참고해서 만든 영상이긴 한데, 문제는 이 기사들이 100% 신뢰할 수 있는가는 저도 모른다는 겁니다. 또 어려운 기술적인 이야기를 해도 나도 모르고 듣는 시청자도 모르는 이야기라 최대한 쉽게 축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의견이나 제가 잘못한 이야기거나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이렇게라도 유로 5 플러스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소비자가 걱정할 일은 전혀 없다입니다. 다만 발등에 불붙은 업체는 눈에 훤히 보이죠. 일단 뭐 열심히 만들든지 박터지게 팔든지 소비자인 우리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고, 그냥 구경하다가 재고로 남은 똥값된 오토바이 잘 사서 즐겁게 즐기면 되는 겁니다. 이참에 싸게 줍줍해서 잘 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